근데 내가 해봤잖아. 뭐 진짜 힘들거든? 만약에 너가 이걸 하잖아? 그럼 넌 뭘 해도 성공할 애야. 축하해.
Yeah, you the one that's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씨입니다. Hey darlings, it's me Darcie here. 제가 INSTAGRAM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는데요. 중고등학생 달링분들이 막 공부 자극이랑 뭐 공부 조언 컨텐츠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해보게요. <laughs> 가장 먼저 가져온 거는 고등학교 때 꼭 해보길 바라는 다섯 가지. 약간 친한 언니, 누나 컨셉으로 가고 싶어서 반말로 해볼게. 바로기! 첫 번째는 뉴스 읽기야. 그 신문 많이 읽으라는 말을 들어봤지. 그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너가 비문학, 그 독해 능력이 굉장히 좋아지고, 두 번째가 그런 시사 문제들을 너가 많이 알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해봤거든? 진짜 빡세. 일단 눈이 안 읽어. 안 들어와. 그 다음에 이렇게 막 펴고 읽는 것도 거추장스러워. 그래서 내가 좀 더 쉬운 그 중간 합, 합의 책을 제공할게. 뉴스를 읽는 건데 왜 뉴스를 읽어야 되냐? 첫 번째, 너가 비문학 지문들을 봤을 때 뭐 주제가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뭐 달이 움직이는 과정이라던가, 뭐 나 때 뭐였지? 막 뭐 에이아이, 아무튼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게 딱 나왔을 때 아, 이거 무슨 이야기를 하는구나를 너가 배경 지식이 있으면은 훨씬 더 빨리 이해할 수가 있어. 그리고 두 번째가 그런 배경 지식들이 있잖아. 너가 나중에 면접을 가거나 논술을 쓰거나 할 때 너가 말할 수 있는 논점이랑 근거들이 훨씬 많아져. 음. 마치 많은 재료들이 있을 때 너가 맛있는 된장찌개를 끓일 수 있는 것처럼 너가 많은 걸 알고 있어야 말을 맛깔나게 털 수 있겠지? 그런 거라 생각하면 돼. 내가 어떻게 뉴스를 읽을 수 있는지까지 입에 떠넣어줄게. 그 네이버에 들어가면은 오른쪽에 뉴스라는 란이 있어요. 이거를 모르는 친구들이 많았을 거야. 들어가서 너가 유튜브 구독하듯이 네가 원하는 언론사들을 구독을 할 수가 있어. 특히 너가 뭐 경제에 관심이 많다면 경제신문을 구독하고, 너가 환경에 관심이 많다면 환경신문을 구독하는 것도 좋겠지? 이것도 힘들다 하는 친구들은 내가 지금 쓰는 진짜 개꿀팁을 하나 알려줄게. INSTAGRAM에 가면은 머니투데이 계정이 있어요. 근데 전 여기 돈이 받은 게 없고요. 얘네가 아침이랑 저녁마다 이렇게 헤드라인 열 개씩 띄워주거든? 그것만 읽어도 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구나를 알 수가 있어. 이 방법으로는 아마 비문학 독해 실력을 늘리긴 어렵겠지만 적어도 어, 무지성 인스타 스크롤링 하는 것보다는 낫다. 응. 뉴스 많이 읽으세요. 두 번째는 운동하세요. 내가 말한 운동이 뭐 막 lat pulldown 조져라, 삼 대 오, 삼 대 오백을 쳐라 이런 게 아니야. 그냥 운동장만 도셔도 됩니다. 회전초밥처럼 그냥 걷는 건 안 돼요. 뛰세요. 응. 내가 고등학교 때 뭐 육사를 준비한다던가 아니면 진짜 야망이 있는 친구들은 아침 자습 시간마다 운동장을 막 뛰는 거야. 근데 그런 애들이 자습 시간에 제일 늦게까지 공부한다? 어.
어른들이 막, 아, 공부도 체력이다 이런 말 하잖아. 그게 진짜 맞는 말이야. 내가 체력이 그지거든? 그래서 밤 되면은 기력이 빨리고 침대가 자꾸 나를 불러. 공부를 못했어요, 그래서. <laughs> 근데 이제 이 근지구력이랑 심폐소생술? 심폐지구력이 좋은 애들은 공부를 오래 할 수가 있어요. 운동장 뛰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너가 정말 공부를 잘하고 싶다면 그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는 거. 근데 내가 해봤잖아. 운동장 뛰는 거 진짜 힘들거든? 만약에 너가 이걸 하잖아? 그럼 넌 뭘 해도 성공할 애야. 축하해. 그 다음이 세 번째. 오! 내가 제일 하고 싶은 말이야. 기록하세요. 기록. 기록은 사진을 많이 찍어도 돼요. 어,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쵸? 내가 진짜 뼈저리게 느낀 게 너희 막 카페 가거나 롯데월드 가거나 특별한 날에는 사진 많이 찍지. 근데 내가 말하는 사진은 자습 시간에 졸 때 사진, 아니면 뭐 급식 시간 사진, 청소하는 사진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일상적인 모습들이 나중에 더 생각이 많이 나. 어. 근데 익숙하니까 안 찍는 거야. 없어, 사진이 나중에. 그러니까 제발 그 일상적인 모습들을 다큐멘터리 찍는다 생각하고 많이 남겨놓으세요. 그 다음에 내가 이건 진짜 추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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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는 건데 일기. 근데 이것도 내가 타협점을 줄게. 네 줄씩 하루에. 내가 이 책을 썼어. 이거는 알지? 그 하루에 하나씩 질문 주고 이렇게 하루에 네 줄씩만 쓰면 되거든? 그걸 몇 년 동안 쓰는 건데 나는 이게 루틴이 있었어. 왜냐면은 고등학교는 밥 먹고 야자하러 딱 오는 스케줄이 있잖아? 그럼 나는 야자하러 앉자마자 이거부터 쓰는 거야. 근데 나중에 보면은 이게 그렇게 재밌다? 그 다음에 아, 내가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까먹고 있던 게 다시 기억이 나는 일이 진짜 많아. 그래서 나는 앞에 한 줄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적고 세 줄은 진짜 뭐뭐 했음, 뭐뭐 했음 이런 식으로라도 짧게 기록을 했거든? 이게 진짜 도움이 많이 돼. 그 다음에 나중에 돌아보면은 아, 내가 이렇게 미성숙했구나 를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습니다. <laughs> 추천! 사진 찍기, 일기 쓰기. 네 번째는 잠을 많이 자세요. 이렇게 말해준 사람은 처음 보나요? 나는 처음이었어요, 내 자신이. 내 주변에서 진짜 내가 듣기 싫었던 말이 삼당오락. 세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아주 개같은 소리가 있었는데요. 나는 이 말을 나한테 해주는 선생님은 좋았지만 난 이 말은 정말 동의할 수가 없어. 나는 아홉 시간을 자야 되는 사람이야. 근데 타협해서 고등학교 때는 일곱 시간을 잤어야만 했어. 근데 나는 기숙사였으니까 한 하루에 다섯 시간 잤단 말이지. 애가 미칠 것 같은 거야. 공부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침 자습 시간에 잤지. 혼나면서. 너가 잠을 푹 못 자잖아? 수업 시간에 자. 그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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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거야. 수업 시간 일단 자지 말고. 두 번째, 너가 졸면서 공부하잖아? 졸면서 공부한 거 기억 하나도 안 나. 진짜로. 진짜로. 너가 이렇게 문제를 풀고 있는 거 같잖아? 졸면서? 아, 난 역시 졸면서도 공부하는 멋진 학생. 아니야. 그냥 너는 머리를 사용해서 풀고 있는 게 아니라 네 손이 푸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제발 죄책감 가지지 말고 통잠 푹 자고 자는 시간이랑 공부한 시간을 분리하세요. 아시겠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하지 마시고. 응, 잠 많이 자세요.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은 소크라테스가 말했죠. 너 자신을 알라! 이것은 당신의 인생을 관통하는 숙제입니다. 음. 아까 말했잖아. 잠. 잠도 딴 사람이 뭐 세 시간 자라 또 세 시간 자지 말고 너한테 필요한 수면 시간을 찾아. 나는 그게 최소 일곱 시간이었거든. 그래서 너의 패턴을 알고, 또 나는 뭐가 있었냐면은, 그리고 나는 기숙사에 살았으니까 아침 식사하자마자 이렇게 교실에 앉았거든. 그걸 삼 년을 하니까 아침만 먹으면 이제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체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난 잤어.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그렇다. 너도 나처럼 먹고 바로 앉으면은 체하는 성격이다. 그러면은 먹고 조금이라도 뭘 걷던가 아니면 양을 줄이던가 아니면은 그 끼니 시간에 조금 먹고 아니면 간식을 네가 나중에 더 먹던가 이런 식으로 본인을 알고 나한테 맞는 페이스를 조절을 할 줄을 알아야 돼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뻔한 말이지만 너의 진로와 적성을 찾아야 돼. 왜냐하면 나는 대학교 와가지고 어, 나는 대학교에서 경영학과가 제일 좋다 해서 경영학과를 왔는데 나랑 너무 안 맞다 이런 친구를 진짜 많이 봤거든? 뭐 당연히 복전이라던가 나중에 회생할 기회는 많지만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그래서 너가 좋아하는 거를 끊임없이 생각을 해보고 찾아. 진로 이거는 진짜 남이 대신에 찾아줄 수 없는 거란 말이야. 도와줄 수는 있어도. 이걸 하려면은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봐야 돼. 나는 이걸 굉장히 잘하거든. 왜냐면 난 엔에프피고 난 내가 좋아. <laughs> 그래서 그리고 나는 원래 생각을 많이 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야. 어렸을 때부터 쓸데없는 생각도 많고. 내가 내 진로를 찾게 된 이야기를 그냥 하나 해줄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렇게 말하는 거 좋아하고 아이디어 내는 거 좋아하고 그런 애들 있잖아. 조별과제 하면은 자료조사는 싫어하는데 신기한 아이디어는 많이 내놔. 어. 그래서 일단 얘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긴 해. 그런 애가 나야. 어. 물론 자료조사도 열심히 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음, 그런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마케팅이 괜찮은 것 같은 거야. 근데 마케팅이 정확히 뭔지도 몰랐는데 일단 학교에서 쓰라고 하니까 직업란에다가 마케터 썼어. 그러다가 나는 이제 테드 톡 알지? 그 동아리의 홍보부원이었는데 그 선배가 야, 고려대의 미디어 학과가 괜찮다더라 라는 말고, 어? 미디어?
하다가 이제 어, 난 방송이랑 괜찮을 것 같은데를 알게 된 거야. 난 처음에 방송 쪽에 관심이 없었던 이유가 아나운서라던가 그런 fancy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게 방송이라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피디 같은 거 있잖아. 내가 좋아하는 기획하는 거. 응, 많더라고. 아니면 영상을 촬영하는 사람이나. 그렇게 나는 찾았습니다. 나의 진로를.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진짜 생각을 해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남들한테 끌려다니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러다가 가스라이팅 당합니다. 이 정도? 첫 번째 뭐였죠? 뉴스 많이 읽으세요. 운동하세요. 기록하세요. 잠 많이 자세요. 그리고 나에 대한 탐구를 멈추지 마세요. 이렇게 다섯 개. 좀 신박하지 않아? 나 이거 되게 뻔하지 않은 말 하려고 굉장히 머리를 많이 쥐어짜냈단다. 한 삼 분 정도? 음, 내가 이런 콘텐츠를 진짜 오랜만에 해본데, 그리고 이 다음에 하면 손해인 다섯 가지도 말을 해줄 거거든? 그것도 꼭 봐줘. 알겠지? 재밌으면 친구들한테 보라고 해줘. 그래야 내가 영상을 더 많이 만드니까 니네가 더 많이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이것이 바로 수요와 공급. 이거 말고도 어, 입시나 공부에 대해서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으면 많이 많이 말을 해주세요. 알겠죠? 난 너희들이 뭘 원하는지 알 수가 없어. 댓글 많이 달아주고. 안녕!
Yeah, reaching your peak, yeah, you know I'm the one with that reach, you know that, yeah. Loving your body, yeah, loving your body, yeah, yeah.